자, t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 두 점 A, B를 잇는 선분 에이비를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한 점이 일 사분면에 있어야 된대. 자, 먼저 내분점을 구할 건데 A좌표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고 B좌표는 일, 칠인데 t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하려면 자, 먼저 t랑 일 마이너스 t랑 더해줘야겠지? 그러면 분자에도 똑같이 t랑 일 마이너스 t, t랑 일 마이너스 t. 자, 여기서 x좌표 먼저 봐주면 뒤에 거 일, 앞에 거 마 삼이지. 자, 뒤에 거 칠, y좌표 앞에는 마이너스 오야. 그럼 정리해주면 분모는 t 마이너스 t라서 일이 나와. 그러면 분자만 보면 t 마이너스 분배하면 삼, 플러스 삼 티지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칠 티 분배하면 마이너스 오 티, 마이너스 오, 그 다음에 플러스 오 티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이 내분점은 사 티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십이 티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야. 근데 여기서 우리 이 점이 일 사분면에 있다. 일 사분면은 x 범위가 어떻게 돼? 플러스, y도 플러스가 되는 거지. 즉 사 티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커야 되고 y좌표도 마찬가지로 십이 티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커야 돼. 그럼 사 티가 삼보다 큰 거니까 t는 사분의 삼보다 커야겠지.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이 티가 오보다 큰 거니까 t가 십이분의 오보다 커야 돼. 그러면 정리해주면 자, 얘는 십이분의 구지. 그러면 십이분의 오보다 커야 되고 사분의 삼보다, 사분의 삼이 더 오른쪽에 있지, 더 크니까 사분의 삼보다 커야 되는데 우리 앞에 t가 영과 일 사이에 있었어. 영과 일 사이에 이렇게 있었어. 그럼 공통 범위는 여기가 되는 거지. 따라서 t는 뭐보다 크고 사분의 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범위가 되겠지.